시간에는 초간편 견인줄 탄탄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를 일단 감싼 후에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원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. 한 번 감았죠? 한 번 더 감고 이것을 두 겹을 접어서 이 공간 속으로 집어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원로프를 지지대에 감은 후 여기서 원로프 이것을 두 번 감는다는 거죠. 한 번, 두 번 감고 끝로프를 두 겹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. 굉장히 간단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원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. 두 번 감았죠. 두 번 감고 끝로프, 짧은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겹으로 접어주는 것은 해체 시 굉장히 편리하죠. 그리고 이 내부 속에서 두 개의, 지금 하나죠. 하나가 물려 있는 것이고 두 겹으로 접으면 로프 두 개가 지금 조여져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풀릴 확률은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. 하나가 들어있는 것보다는요. 그래서 두 겹을 넣는 겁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매듭 후 원로프 감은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지지대 속에 넣고 한 매듭을 한다 했습니다. 한 매듭 안으로 집어넣어서 당기면 한 매듭이 되겠죠. 여기서 이 긴 로프를 1회전 하면 여기서 들어가면 벌려지니까 1회전이 아니고 위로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접어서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에 한 매듭입니다. 한 매듭을 하고 이 짧은 로프를 가지고 긴 로프를 360도 회전해야 되니까 여기서 집어넣게 되면 벌어지죠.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두 겹을 접어서 넣어주면 한 매듭 후 one rope 감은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우선 차량 견인이나 고정 매듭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매듭, 한 매듭이죠. 그래서 원고리를 360도니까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. 여기서 접어서 고리 속에 집어넣게 되면 완성이 되고, 여기서 아래로 집어넣게 되면 지금 이 로프가 서로 만나지를 못하고 틈 사이가 있죠. 이러면 360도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집어넣게 되면 만나죠. 이렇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한 매듭 후 one rope 감은 견고한 매듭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. 그렇죠? 한 매듭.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지만 튼튼하고 견고한 매듭, 시베리안 히치 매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대에 감싸고 로프를 접어서 밑으로 넣습니다. 이때 짧은 로프를 아래로 가게 해서 이 고리 속으로 통과하여 두 겹을 만든 후에 고리 속에 집어넣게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 로프는 빼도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시베리안 히치 매듭법이었습니다. 다시 지지대 속에 넣었죠. 여기서 집어넣어 줍니다. 집어넣어 주고 이 짧은 로프를 이 로프 아래에 가죠. 고리 속을 통과해서 여기서 접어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되면서 시베리안 히치 매듭이 되겠습니다. 시베리아 퉁구스족들이 사용했던 매듭이라 하여 시베리안 히치라 합니다. 당기면 되겠죠? 이렇게 풀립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고리 속에 넣고 여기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 되죠. 여기서 이 짧은 로프를 가지고 안쪽 고리를 통과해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로 통과합니다. 여기서는 좌측을 당겨보면 이 아랫부분이 짧은 로프가 아랫부분에 가가 있죠. 여기 고리가 형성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고리 속으로 두 겹을 집어넣게 되면 올가미 매듭이 되죠. 이렇게 되겠습니다. 푸는 것은 옷을 당겨주면 풀리겠죠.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짧은 로프를 가지고 오른편으로 이동합니다. 이 짧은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꼬여져 있습니다. 꼬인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이 고리 속에다가 집어넣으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조여지니까 올가미 매듭이 되겠죠. 그래서 시베리아 퉁구스족이 사용한 매듭이라 해서 Siberian hitch라고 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시간엔 지지대 감은 후 1회전 통과한 매듭, 튼튼하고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감은 후 짧은 로프를 가지고 1회전을 했고요. 다시 반대편으로 한 번 더 감습니다. 그래서 감고 끝 로프를 이 두 개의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 줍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당겨주면 매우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, 자, 끝 로프를 한번 회전을 시켰습니다. 반대편으로 지지대를 감고 다시 한번 회전을 해서 끝 로프를 두 개의 고리 속으로 넣어서 통과시켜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짧은 로프를 가지고 회전을 해서 반대편으로 지지대를 다시 한번 더 감았죠. 두 번 감았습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회전 후에 이번 반대로 이렇게 가면 되겠죠. 가면은 로프를 당겨서 고리 속으로 두 개의 고리가 되죠. 두 개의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